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입니다. 자야 되는데 아, 너무 시간이 아까워. 회사를 갔다가 여섯 시에 끝나서 집에 와. 집에 왔는데 그 속눈썹을 붙여줘야 하는 나눔이 있어서 그 나눔을 하고 보고 싶은 뭐 유튜브나 영상들을 보다 보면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요. 그러는 와중에 내가 곧 여행을 갈 거거든요. 제가 여행 가는 거 진짜 좋아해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여행을 많이 못 간 거지. 제가 갈 곳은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로 들어가서 제가 방콕으로 아웃을 할 거거든요. 방콕의 사진이 갑자기 그리워지네요. 그래서 방콕 갔을 때 이미지를 좀 보려고 외장하드를, 어? 근데 왜 없지? 방콕 갔을 때 진짜 여행이 안 좋았거든? 그래서 없나? 그래도 내 다 저장해놨는데. 어? 진짜 없어. 어? 내 방콕 언제 갔지? 제가 얼마 전에 화분을 샀거든요. 세 개, 오른쪽에서 두 개. 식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특히 초록초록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 식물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는 컬러도 이쁘긴 하지만 초록초록 뭔가 생기 있어 보이고 활력 있고 막 이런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오피스텔이 공기가 좀 잘 순환되진 않는 것 같아서 제 느낌이. 그래서 식물을 사서 맑은 공기에 그래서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크고 이쁘게 생긴 식물을 사도 좋지만 저는 잘 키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작은 사이즈로 샀어요. 그래서 화분을 다 갈아 놓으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laughs> 이뻐 이뻐. 그리고 아침에 막 이렇게 보잖아요. 잎이 막 좀 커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싹은 나오고 있나 막 이러면서 보고 그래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름도 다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다 앞에다 써놨어요. 왜냐면 그때그때 생각하고 싶은데 이름을 몰라서 기억이 안 날까봐. 근데 사실 그 이름으로 부르진 못해요. 너무 이름이 길어서. 그냥 언니가 이렇게 얘기하거나 <laughs> 좀 남자처럼 생긴 애는 누나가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래요. 너무 이쁘네요. 이제 이거 다 마시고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추석이에요. 추석 연휴. 음악 소리를 좀 끄고 해야겠네요. 그쵸? 낮에 너무 피곤해서 잠을 네 시에 잤거든요? 밤 열한 시에 일어났어. <laughs> 내일 집에 갈 거예요. 집에 가면은 컴퓨터가 없거든요. 추석 때 일하고 싶진 않은데 중국에 계신 분은 일을 하시니까 또 그 일정에 맞춰서 수정사항이 있으면 빨리빨리 얘기해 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이 밤에. 지금은 한 시 사십육 분이에요. 지금 이 창 개발인데 내가 말하는 의도를 그 중국 쪽에서 잘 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 회사 소속인 분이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서로 다 이해했어. 근데 이해를 잘 못해서 제가 원하는 거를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편안한 연휴를 위해서 마무리를 하고 자야겠습니다. 지금 걷다가 다리인 줄 알았어. 뭘 보고 다리라 느꼈냐면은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가 보이는 거야. 동그란 게. 보여줄게요. <laughs> 가로등이야. <laughs> 다리인 줄. 먹을 게 없네요. 연휴 때라서 그런가 이거를 샀어요. 먹을 걸 다 사가지고 가버렸나 봐. <laughs> 편의점이 텅텅 비었어. 너무 많이 비었던데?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걸 먹을 거예요.
속이다가 걸리니까 카페.
안녕하세요. <laughs> 저 머리 잘랐어요. 원래는 더 단발로 더 짧게 자를까 하다가 너무 갑작스럽게 많이 자르면 당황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잘랐습니다. 앞머리도 조금 잘랐어요. 왜냐면 앞머리가 점점 기니까 앞으로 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잘랐습니다. 떨려, 떨려, 떨려요. 수납을 하고 나서 약을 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잇몸 수술? 피가 많이 나지 않도록 먹는 약으로 알고 있어요. 너무 걱정돼요. 수납은 다 했고 이 종이를 받아서 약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제발 안 아프게 살살 해주세요. 받았어요. 이제 가볼까요?
저는 지금 또 지하철을 한번 갈아타야 돼요. 아, 내 체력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강제적인 게 아니잖아. 솔직히 회사는 내가 생활을 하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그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체력을 써야 되고 시간을 써야 되고 그렇게 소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도와주는 헬퍼의 개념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시간 분배로 미루게 되고 제 휴식 시간, 제가 쉬어야지 움직일 수 있는 그 시간을 빼서 쓰다 보니까 분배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열두 시 반에 일어났어. 너무 피곤했거든, 평일이. 아침에 간단하게 시리얼 말아먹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진짜 한 시간 십오 분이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두 시간 반을 교통으로 시간을 버리는 거야. 육 일 근무잖아. <laughs> 육 일 근무하면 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팅팅 부었네요. <laughs> 저는 오늘, 오늘은 나가리라 다짐을 해봅니다. 영상도 만들긴 해야 되는데, 아, 씨, 저 왜 이렇게 다 귀찮지? 아, 빨래부터 해야겠다. 아, 지금 방금 또 떡볶이 어제 먹다 남은 거를 데워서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그리고, 그리고 시리얼도 말아 먹을 거예요. 근데 빨래도 해야 되잖아. 빨래 두 시간 걸리는데? 지금 넣어야지. 빨래하고 오늘 미술관을 가고 카페 가고 해야겠어요. 그전에는 떡볶이를 먹을게요. 음. 음, 음. 맨날 잊어먹어. 이쪽을 씹으면 안 되는데. <coughs> 빨래를 다 <coughs> 널었어요. 집에 습도가 너무 높아. 코로나가 걸리고 난 이후부터 이 습도에 엄청 예민해졌어요. 하여튼 아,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나갈까 합니다. 나 이렇게 속눈썹이 곤두섰어? 벌써 두 시 반입니다. <laughs> 아, 두 시 반. 씻고 준비해서 나가면 세 시 반 되겠죠? 그러면은 도착하면 네 시 반. 아, 시간 너무 잘 가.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징하죠? <laughs> 아니, 나 오늘 좀 재밌는 아, 구독자님의 댓글을 봤어요. 나 이게 너무 빵 터졌어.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이 그 맛있었던 음식에 대해서 제가 뭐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러긴 너무 바빠가지고 이 영상의 단컷을 잘라서 리뷰를 남겼거든요. 근데 진짜 찾아오셨나 봐. 어, 난 줄 알겠다는 거서 어, 난 줄 어떻게 알지? 했더니 내가 <laughs> 입은 옷이 그대로 있더라고.
아, 너무 빵 터졌어. 아, 재밌네요. 저 원래 네이버에 잘 영수증 같은 리뷰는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아니, 귀찮아. 왜냐면은 내가 음식 사진을 그때그때 제대로 찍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나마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영상에 남아있는 이미지를 쓸 수가 있어서 제가 남긴 거지 솔직히 남기지는 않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또 되게 좋아하는 쌀국수집 있잖아요. 네, 오늘은 남겨보겠어. 아니, 맛있는 음식 같이 먹으면 좋잖아. 여기 쌀국수집은 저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리얼 맛은 아니야. 깔끔한 맛? 나는 이 맛이 맛있더라고. 이렇게 고기 냄새 같은 거 안 나고 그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와 취향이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거 보면은 맛집에 대한 게 다 주관적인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집은 맛없고 어떤 집은 맛있고 이렇게 말하는 게 좀 객관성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내가 무슨 대단한 <laughs> 미각을 가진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주관에 맛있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부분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간혹 어떤 유튜브들은 막 맛없었다고 하는데, 아, 맛없으면 가지 말면 되지 왜 굳이 영상을 찍어서 남겨? 자기 영상 찍은 게 아까우니까 남기는 거겠지. 자기가 돈 쓴 게 아까우니까. 아니, 안 가면 되잖아. 그렇잖아. 누가 대신 가달라고 했어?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요리 못하는 사람은 음식 좀 하면 안 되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자기가 좋아서 하는 사람도 있잖아. 하여튼 갑자기 진지 모드 리나슈 뉴스 잠깐 했습니다. <laughs> 사회편. 아, 얼른 가야겠어요. 여덟 시 반이 last order라고 해서 빨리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커피집 있거든요. 여기 되게 핫한 데 같아. 왜냐면 우선 사람이 많아. 나중에 와보세요. 전 한 번 와봤어요. 거의 다 와갑니다. 제가 몹시 즐겨 먹는 이분당 <laughs> 존맛? 존맛집에 왔습니다. 어때?
괜찮아요.
괜찮아? 맛있다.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
나 이 노래 들어봤는데? 어머, 소름이야 진짜. 대박.
옛날 노래 아니?
오늘도 왔습니다. 이튿날이고요. 일요일이에요. 사람 많네요. 어, 엄청 햇빛이 쬐네.
줄 봐. 저기 가려고 했는데 줄이 장난 아니야. 대박이죠? 맛있겠죠?
음, 맛이 어떨까? 음, 맛있네. 음, 맛있다. Good, good. 맛있네요. 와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네. 국물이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죽처럼 살짝 끈적끈적 맛있어. 이제 저는 먹는 거에 집중하겠습니다. 우와.